씨제이 같은 경우는, 어, 제가 뭐 우리가 그 단기로 이렇게 막 주봉을 보거나 일봉을 보면은 되게 좋아 보입니다. 그죠? 되게 좋다는 게, 어, 엄청나게 올랐죠. 이만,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이만 원까지 순식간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되게 좋아 보일 수는 있는데 이렇게 월봉을 보면은 되게 섬찟합니다. 왜냐하면요, 어, 우리가 곧 이게 이제 그 데드 크로스가 날 거고요. 그러면은 이 우리가 말하는 이, 이 뭐죠? 이 육십 엠에이 초록색 선은요, 고속도로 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한번 방향을 잡으면은 지금 이렇게 쭉 상승하다가요, 상승하다가 하락으로 왔다가 다시 상승하다가 다시 하락으로 내려갈 겁니다. 그러면은, 어, 이게 우리가 말하는 제가 이 투자 강의에서 자주 설명드렸던 이 월봉 육십 엠에이가 이 쌍봉을 만드는 겁니다. 그죠? 월봉 육십 엠에이가. 이거는, 음, 씨제이 제일제당이 지금 큰 상승세에서 큰 하락세로 장기적으로 돌아선다는 걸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씨제이 제일제당도 저는 부정적으로, 물론 크리스에스는 긍정적입니다. 크리스에스는 긍정적인데 이거는 중립 정도로 저는 판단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롯데쇼핑, 롯데쇼핑도 우리 크리스에스는 좋은 걸로 되어 있는데요. 롯데쇼핑은 어떨까요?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왜 좋나요? 한번 볼까요? 제가 이렇게 파동을 그릴 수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우리가 파동을 그릴 수 있습니다. 이 월봉입니다. 그죠? 월봉상으로 지금 놀랍게도 이게 엄청나게 하락인데요. 오십만 원에서 지금 거의 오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그죠? 오십만 원에서 오만 원, 구십 퍼센트가 내려왔습니다. 구십 퍼센트가. <laughs> 네. 롯데쇼핑이 망하는 회사입니까? 안 망하겠죠. <laughs> 지금이 사실은 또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오파, 월봉 기준 오파를 거의 지금 터치했고요. 여기서 이게 오파를 터치했다는 거는 그 하락 힘이 어떤 거요? 이제 소진된 상태입니다. 소진될 수밖에 없겠죠. 구십 퍼센트가 내려갔는데. 그럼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 앞으로 벌어질 일은 여기서 이제, 어, 아마 요런 어떤, 어, 쌍바닥을 만들고요. 그리고, 어, 여기서 이제 골드가 나오고 얘도 이제 올라가면서 언제부터입니까? 네. 한 십 년 동안에, 십 년 동안에 하락 장세가 롯데쇼핑의 경우에 이제 마감하는, <clears throat> 마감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롯데쇼핑은 우리가 볼 때 조금 긍정적으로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주봉으로 가보면은 주봉도 이제 좀 좋게 볼 필요가 있겠죠. 주변도 좋게 볼 필요가 있고, 일봉, 어, 일봉도 좀 좋게 필요가 있겠는데, 워낙 그 무서운 이 지붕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지붕이 있어 가지고요, 이런 지붕을 한 방에 못 뚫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좀 더 기다렸다가 지붕 뚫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매수 진입해도 되겠습니다. 롯데쇼핑은 어, 저는 어, 좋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어, 씨에스 베어링이라는 회사입니다. 씨에스 베어링. 씨에스 베어링이라는 회사인데, 이게 뭐 주봉을 보거나 일봉을 보거나 일단 느낌이 좋지 않습니다. 그죠? 월봉을 보더라도 이게 좋지 않다는 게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은, 얘는 이제 가만히 있으면요, 이런 쌍봉, 여기서 이제 쌍봉이 돼버립니다. 그죠? 월봉, 월봉 이십 엠에이가 이런 쌍봉을 만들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게 엄청난 하락 시그널이거든요. 그죠? 월봉에서 쌍봉이라는 거는요, 엄청난 태풍이 우리 꽃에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어, 쳐다보지 말아야겠습니다.